안녕하세요. 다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오늘 다날이 약 지금 빠지고 있죠. 5% 정도. 지금 다날 주주 여러분들께서 지금 다날이 계속 최근에 지지부진하면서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좀 답답한 흐름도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다날이 이제 다날은 조정이 나올 자리다, 조금 더 올라갔다가 빠질 거라고 말씀드린 게 바로 최고가를 형성했던 7월 7일자 날짜였습니다. 실제로도 다날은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날을 일단은 매도로 봤을 때, 상승의 관점에 봤을 때 타점 최선생은 아직도 다날이 더 크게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사용하는 세력 지표인 세력 목표가 지표에서는 아직도 다날이 상승의 관점으로서 여기까지 16,000원까지 남아있는 모습 보시면, 이전에 형성됐던 상승 파동을 봤을 때도 이 구간에서 다시 돌아 올라갈 때 충분히 세력 목표가를 확인했고, 이 구간에서 다시 터치하고 올라갔을 때도 세력의 목표가를 충분하게 터치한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사실 타점은 정말로 보수적으로 잡은 타점이고 여기를 뚫고 더 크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날이 전고점을 뚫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거는 다날이 형성했던 긴, 정말 연봉상에서 긴 오랜 시간 동안의 횡보와 상승, 그리고 한번 음봉이 세 번 꽂힌 다음에 다시 나오는 상승 흐름, 정확히 말해서 여기 나왔던 상승 흐름과 동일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전 뛰어넘을 것. 차트적으로 월봉상으로 봐도 현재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이평선인 62평을 돌파해냈기 때문에 이 구간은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만들게. 봉상에서는 지금 122평까지 모두 정배열을 만들어서 사실 내려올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일봉도 당연히 정배열이겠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어디서 매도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겠죠. 그래서 더 타점 최 선생이 이 만든 세력의 목표가를 알 수 있는 이런 타점을 통해서 충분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디서 내려오면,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차트에서는 내려오면 매수를 해서 더 크게 수익을 챙겨가야겠죠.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이런 세력 매도 지표를 통해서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바로 내려오게 된다고 하면 매수 타점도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매수 타점은 어떻게 드리냐면, 제가 세력의 매수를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빨간색 화살표 지표를 통해서 매수 타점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이게 작동이 되는지 한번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런 구간이죠. 세력의 매수 타점이 연속적으로 뜨면서 분할 매수를 지속적으로 했다면 순식간적으로 매도 타점에 탁 내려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종가 마감을 해서 30% 수익을 챙길 수 있고, 또 한번 예시를 볼까요? 최근에 상승이 나오기 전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화살표 표시가 뜨면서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상승까지 최고까지 무려 57% 넘는 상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세력 매수 빨간색 지표와 세력의 목표가 저항대까지 정확하게 잡아내는 이러한 지표를 통해서 매도 타점과 내려오면 매수 타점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우상향한 차트에서는 내려오면 아, 지금 정말로 thank you인 자리고 더 큰 상승으로, 왜냐, 지금 이 구간에서 주봉상에서 월봉상에서 명확하게 이평선들이 정별로 돌아가고 있고 크게 상승 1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그 다음에 나오는 상승 3파동인 이 구간을 취해야 된다는 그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저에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어떻게 드리려고 하고 있냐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그러한 매도 타점, 제가 사용하는 지표로 활용해서 매수 타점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드린 이유는 저는 지금 구독자를 10만 명 늘리기 위해, 10만 명까지 모으기 위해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당연히 구독을 눌러 주셔야겠죠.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사실 차트라는 게, 주식이라는 게 실시간으로 꼬리를 달고 축 하고 빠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정말로 제가 영상을 계속 다날이 전고점을 뚫는 그날까지 영상을 찍어 드리겠지만, 혹여나 그 타점이 왔을 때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문자를 받아서 제가 문자로 쏘아드리기 위해서 개인 번호로 문자를 받고, 그리고 다시 타점을 매수, 매도 타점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다날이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면서 상승을 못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잘 보시면 구간에서 평선들은 그냥 정배열이고 아직도 22평, 12평도 닿지 않은 차트입니다. 오히려 내려오면 계속 매수를 받아볼 자리라고 매집을 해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 다날의 우상향인 추세는 계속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타점을 드리는 것도 이렇게 우상향인 차트에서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올라가는 건 너무 뻔하고 저한테는 그렇습니다. 이 차트는 무조건 올라가는 차트인데 좀 더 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팔아야 구독자님들이 좀 더 큰 수익을 챙길 수 있으니 저를 믿고 구독을 해주시겠죠. 그래서 이벤트성으로 지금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어떻게 참여하는 거는 방금 말씀드렸죠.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010-2358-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그런 타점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문자로 드리도록. 명확하게 봐도 이 구간은 상승하는 파동 3개 다 상승이 3개가 1, 3, 5로 나오고 3번 올리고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3번 올리는 이런 파동을 취하기 위해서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타점입니다. 정말 큰 view에서 봤을 때는 다날은 정말로 크게 올라가려고 하고는, 만약에 다날이 내려가려고 했으면 이런 구간에서 다시 장대 양봉을 절대 만들 수 구간에서 빨리듯이 내려갔을 거예요. 네, 다날이 거의 최저점까지 내려온 이 상황에서 빠지는 게 과연 말이 될까요? 이 기업의 특정한 이슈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저평가된 구간인 거죠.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코스피와 지금 국장이 정말 오르고 있는 순간에 전고점을 뛰어넘는 상승을 무조건 할 거라고, 물론 100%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거기까지 못 가더라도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16,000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붙일 수 있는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다날을 지금 현재 구간에서 지지부진한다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잘 자세히 보시면 구간에서 상승하고 21선 지지받고 오르고, 상승하고 고가 놀이하다가 21선 지지하고 오르고, 또 21선 지지하다 21선 붙이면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전혀 걱정해야 될 그런 구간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좀 더 비싸게 팔고 싶다, 그렇게 상세한 타점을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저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도 세력의 목표가를 알 수 있는 매도 타점을 활용한 그런 지표를 통해서 매도 타점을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좀 더 비싸게 팔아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이벤트니까 주시면 제가 그런 상세한 매도 타점 문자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비록 다날 같은 경우는 상승하고 눌리고 상승하고 옆으로 빼고 상승하고 옆으로 빼고 있는 모습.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당일에 5% 정도 하락이 나왔을 때 별로 그렇게 뭐 기분이 그렇게 막 썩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날의 상승 추세는 꺾이지 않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나 다날에 특이한 점이 생기거나 더 내려오게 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부분도 다음 영상에서, 그럴 리는 없겠지만요, 제가 항상 준비해서 올릴 테니까 제 영상 구독하시고 계속 양질의 정보를 가져가시면 맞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 제가 또 양질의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